안녕하세요. 현직 정비사입니다. 자동차 도어 앞 뒷문에 생긴 단차 작업하는 영상입니다. 대부분 차들이 조금의 도어 단차가 있습니다. 방금 출고된 차량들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서 도어 단차란 문을 닫았을 때 앞이든 뒤든 계단처럼 층이 생긴 걸 뜻합니다. 단차가 있더라도 풍절음이 없다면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왠지 문이 덜 닫힌 듯한 느낌이 들고 미관상 별로 보기 좋지 않습니다. 마치 마감이 깔끔하지 못한 인상을 줄 수가 있죠. 그리고 문을 닫을 때 묵직한 소리가 나지 않고 깡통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. 단차 조정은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건 점차 다루도록 하고요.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해당 차량은 이 밀리미터 정도 앞뒷문에 단차가 있었습니다. 먼저 도어 스트라이커를 조정할 건데요. 옛날 차량들은 도어 스트라이커가 일 센티미터까지 움직일 수 있도록 여유가 있었는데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은 거의 조정이 안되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볼트를 풀어서 뒤로 밀면 일 밀리미터 정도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우선 볼트를 약간만 풀고 도어 스트라이커가 뒤로 가도록 수평으로 툭툭 쳐서 밀어주시고 잠글 땐 지그시 힘 받는 정도만 조여주시면 됩니다. 너무 안쪽으로 밀게 되면은 문이 안 닫힐 수가 있으니까 일 밀리미터나 이 밀리미터씩 뒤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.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